사장님을 따라 옥상으로 향했는데 도착한 옥상에 보이는 다양한 식물들, 아니 이게 다 뭐래요?
여기는 제가 직접 심고 가꾸는 유기농 텃밭이에요.
최근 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집에서 직접 채소를 기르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 사장님도 로메인 상추, 허브, 식용꽃 등 다양한 채소를 키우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때 흙 위에 정체불명의 하얀 가루를 뿌리기 시작하는 사장님.
이거는 달걀 껍질을 갈아서 만든 천연 비료예요. 어, 저희는 바로 따서 먹기 때문에 천연 비료만 사용하고 있어요.
말린 달걀 껍데기를 믹서에 넣고 곱게 갈아주면 순식간에 냄새 걱정 없는 천연 달걀 껍데기 비료 완성.
달걀 껍질 가루는 두 주에 한 번씩 뿌려주면 좋은데요. 흙을 산성화된 것도 방지해주고 영양분도 보충해줄 수 있어요.
여름에 밖에서 채소를 기르면 텃밭에 생기는 해충도 걱정인데요.
다 방법이 있죠. 이 청양고추면 돼요.
청양고추로 해충을 없앨 수 있다고요?
청양고추의 매운맛을 벌레들이 싫어해서 천연 기피제로 쓸 수 있어요.
끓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청양고추 한 개를 넣어 우려주면 천연 해충 기피제 완성. 천연 재료로 만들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죠? 아우, 근데 집에 옥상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거 하나면 멋지게 식물을 키울 수 있어요.
페트병 하나면 식물을 기를 수 있다? 먼저 페트병을 가로로 길게 잘라준 뒤 물이 빠질 수 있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키친타올을 한 장 깔아줍니다.
키친타올을 깔아주면은 물 줄 때 흙이 빠지는 것들을 막아줄 수 있어요.
키친타올 위에 페트병의 삼분의 일 높이로 흙을 얇게 깔아줍니다. 그런데 이때 알 수 없는 검은 가루를 꺼내는 사장님.
이건 커피 찌꺼기인데요. 커피 찌꺼기에는 무기질이 많아서 흙과 같이 쓰면은 천연 비료가 돼요.
깔아둔 흙과 커피 찌꺼기를 골고루 섞어주세요. 일정 간격을 두고 모종을 심어줍니다. 페트병의 삼분의 이 높이로 흙을 덮어주면 나만의 미니 텃밭 완성.